건강을 지키는 또 하나의 특별한 비법이 있다는데요. 먹기도 아까운 잣나무 잎을 왜 버리시는 거예요?
어, 아버님 지금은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단잎 액기스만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잣잎을 갖다가 여기서 찜질도 해요.
잣나무잎에서 나오는 수분으로 찜질도 한다는 김강우 씨. 잣나무잎 찜질은 몸 안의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한다는데요. 잣나무잎 사랑이 정말 대단하네요.
암 수술하고 이제 이 산속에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한여름이라도 그냥 땀을 푹 냈어요. 매일 피곤하고 그럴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땀을 푹 흘리면은 그 거뜬해지고 어 뭐 피곤함을 싹 풀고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향을 내는 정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요. 이 정유 성분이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머리를 맑혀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찜질을 하거나 사우나를 하실 때 함께 이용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어, 지금 그 물은 무슨 물이죠?
저희 남편이 만든 잣잎액입니다. 가장 좋은 거는 솔잎액 드시고 활력이 좀 생겼다 그럴까? 아, 그리고 음, 분명한 사실은 회춘했어요. 관절에 이제 뭐 붓고, 예, 많이 안 좋은 그런 기간이 잠깐 있었어요. 근데 이물을 먹고, 어, 그런 이제 붓기 같은 게 다 빠졌다 그럴까?
물 대신 잣나무잎을 사용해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잣나무잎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데요.
이것도 잣잎액이에요. 예. 아, 남편이 이렇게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아니 뭐 모든 데 다 쓰시나 봐요.
근데 이제 제가 아, 잣잎액 가지고 요리했다 그러면은 잘 먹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요리에 되도록이면 잣잎액을 써요, 제가.
수제비 반죽에도 물 대신 잣잎액을 사용해 향기를 더합니다.
남편의 건강이 여자의 행복이거든요. 이게 그런 남편이 건강을 잃었을 때 그 아픔은 상상을 못하죠. 지금은 많이 너무 많이 건강해지셔가지고 진짜 고맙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잣나무잎 액으로 반죽해 더욱 쫄깃하고 담백한 잣나무잎 수제비입니다. 이번 요리도 기대가 되는데요.
잣잎은 그냥 막 쓰면 안 된다고 하시죠?
아, 잣잎은 아까 잣잎액은 먹는 거고 마시는 거고, 요거는 이제 김만 올려서, 예, 하는 거니까 예, 상관은 없습니다.
열을 가하면 더욱 진해지는 잣나무잎의 향을 이용한 요리였군요. 잣잎의 향은 복의 잡내를 제거하는 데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행복해요. 이 향이, 어, 사람의 기분을 굉장히 이렇게 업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향이 이렇게 나서 기분도 좋고 또 음식에 이 향이 배니까 음식 맛도 더 이렇게 업됐다 그럴까?
돼지고기하고 오리고기는 성질이 찬데 반해서 이 잣잎은요 성질이 따뜻합니다. 그래서 음양의 궁합도 잘 맞을 뿐더러 잣잎에는 플라보노이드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서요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잣나무잎의 향을 가득 머금은 삼겹살, 오리고기 잣나무잎찜이 완성되었습니다.